오늘은 삼십 일차고요. 드디어 제가 삼십 일 영상을 찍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어, 이 주간 고민을 좀 많았어요. 어떤 내용을 내가 영상을 찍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책을 정말 많이 읽거든요. 많이 읽고 평상시에도 책을 또 막 읽은 다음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또 표시를 막 해요. 그리고 표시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노트에 또 적어요. 그렇게 해놓은 노트가 정말 많은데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노트들이 나한테 도움이 되나? 나는 정말 책을 많이 읽는데 왜 나의 삶은 변화가 없지? 저는 오늘 여기서 시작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책을 많이 읽으신다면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찍었는데요. 저는 지금까지 제가 노트에 적었던 내용을 다 찢었어요. 저렇게 찢어서 분류를 해봤더니 한 다섯 개 정도로 분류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럼 이게 나의 관심사네? 이렇게 나의 관심사에 대해서 첫 번째 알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노트를 찢었어요. 찢은 다음에 어떻게 할까? 노트 찢은 분류한 것을 가지고요. 묶어놓은 것을 같은 카테고리를 가지고요. 비교를 해봤어요. 그런데 같은 내용이 많은 거예요. 겹치는 내용이 많은 거예요. 작가도 다르고요. 책 제목도 다른데요. 하는 말은 똑같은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럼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러면 아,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구나. 이 작가도 이 얘기를 하고 저 작가도 이 얘기를 했다면 이건 겹치는 거는 이게 중요하구나 라고 해서 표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말이라고 내가 적어놓은 것들이 어, 어떤 의미지? 또 이게 뭐지? 해서 궁금한 거나 아니면 겹치는 내용을 메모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떤 걸 얘기하는 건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읽어보고 내가 이걸 왜 중요하다고 표시를 했을까? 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는 거예요. 어, 다시 되새김질을 한다고 해야겠죠. 다시 되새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한 장 한 장을 제가 다 또 저렇게 표시를 하면서 봤어요. 자, 이렇게 표시를 하고 보니까 어? 이게 중요하구나. 어, 이게 중요하다는 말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더 중요한 것들이 저렇게 중요한 것들을 표시는 했는데요. 저것들이 도대체 나한테 무슨 상관이야? 나랑 어떤 연관이 있어? 그럼 저것들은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고 나는 뭘 해야 돼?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제 내가 작가가 쓴 책을 읽었다면 그 책에 대한 내용을 적었다면 그리고 그 작가들을 모아서요. 나에게 접목시키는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에이포지 하나에 정리를 했습니다.
이 여러 가지 이렇게 많은 내용들이 말하고 있는 게 도대체 뭐지? 그런데 이 말하고 있는 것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서로요. 네, 서로 이렇게 연결이 돼서 제가 그거를 에이포지에 저렇게 정리를 했어요. 네, 뭐가 중요한 건지 그리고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이제 노트에 적습니다. 그런데 이 노트에 적는 거는요, 어떤 걸 적느냐? 제가 그 작가가 말한 걸 그대로 적는 게 아니고요. 제 생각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그 전에는 그냥 작가가 쓴 내용에서 이거 중요해 라는 거를 그대로 받아 적는 그냥 수동적인 자세였다면요. 이제는 저게 나한테 어떤 의미지? 그리고 저것들을 어떻게 나에게 적용시킬 수 있는지를 제가 제 노트에 적극적으로 능동적인 자세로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리가 돼서 내가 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저렇게 네, 해놓은 것들을 중에서 이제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과감하게 버렸어요. 네. 물론 지금까지 적고 쓰고가 아깝지만 그렇게 적어봤자 무슨 소용이에요. 나에게 의미가 없는데요. 자, 그렇게 해서 저렇게 많은 종이가 단지 단 한 장에 저렇게 정리가 됩니다. 저렇게 단 한 장의 정리를 하고서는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실전편이라고 적었어요. 작가가 중요하다고 말한 거를 제가 한 페이지로 다 정리를 했으면 이제 그럼 나는 무엇을 해야 되지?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나한테는 이게 뭐가 중요한 건지를 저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해야 될 일, 내가 생각해야 될 것들을 적어 놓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들은 저렇게 찢었습니다. 저렇게 찢은 것들이 저 페이지 하나로 정리가 되더라고요. 물론 이게 완벽한 방법은 아니지만 여러분들도 만약에 책을 많이 읽었어도 나한테 별로 다가오는 게 없네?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무슨 소용이지? 라고 느낀다면 여러분들도 과감하게 정리한 거를 한 페이지로 정리하시고요. 그게 나한테 무슨 소용이지? 나한테 어떻게 다가오는지를 능동적으로 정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